아직도 적신호 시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나요? 아직도 적신호 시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은 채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나요? 정차 시 주행 모드에 놓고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차는 가려고 하는데 강제로 제동을 걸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연료 소모 및 엔진 등 차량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동 차량에 비한다면 시동이 꺼지고 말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운전 습관입니다. 신호 정지 시 주행 모드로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면 연료는 계속 소모하게 되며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야 하므로 여러모로 손해보는 느낌과 함께 불안전합니다. 적색에서 청색 신호등으로 변경되려면 꽤 많은 시간이 소요되므로 이때 D에서 N에 놓으면 연료 절감 및 변속기어 보호 등 차량 수명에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단, 편리하다는 이유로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올려놓고 기다리는 것은 안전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는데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면 차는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무의식결에 발을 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유익하고 제일 안전한 N에 놓고 기다립시다. 어느 쪽이 불편한지 여러분의 습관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나라 주행시험에서도 일단 정지 시에는 기어를 중립에 두지 않으면 감점 처리됩니다. 변속기 고장 줄이는 방법은? 차가 움직이는 중에는 절대 P에 넣지 말고 브레이크로 완전히 정지시킨 후 P에 넣으시길 바라며 R 또는 N에 넣었다면 한 템포 후 가속 페달을 밟아주셔야 합니다. 기어는 차가 움직일 때는 D에서 N으로, 중립에서 주행 모드로의 변경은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아도 되나 정지 시에는 분명히 페달을 밟아야 기어 변경이 가능하며 기어 변경이 잦다 하여 고장 원인이 될 수 없습니다. 브레이크 제동 요령은? 브레이크 페달을 한 번으로 길게 밟아서 제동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으로 나누어 밟아줌으로써 브레이크 패드 마모도 줄이고 제동 효과를 높이며 전복 사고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즉각 멈출 수 없는 고속 주행 시에는 반드시 더블 브레이크를 사용하십시오.
주행 중 시야는 어디에 둘까? 주행 중 시야는 100km 달리면 100m 전방에, 30km 달리면 30m 전방에 주시하여야 안전합니다. 차량 정차 시에는 앞차의 뒷바퀴가 필히 보여야 합니다. 자동 변속기 차량을 정지하고자 할 때 속도 20km 이하가 되면 기어를 중립으로 하여 타력 주행하다가 브레이크를 서서히 밟으면서 정지합니다. 이렇게 운전하면 연비 절감과 안전 운행 등 차량 수명에도 영향을 주며 차량에는 아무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주행시험에서도 20km 이하에서는 타력 주행으로 보지 않습니다.